엄마, 근데 난 치과다.
알겠어.
형제들과 노는 게 제일 좋았던 아홉 살 홍서홍 군.
엄마 이제 앉는다. 홍서. 하나, 둘, 셋. 어이구, 어이구, 많이 컸다, 우리 서홍이.
이 년이 흐른 지금 서홍 군은 엄마의 다정한 부름과 동생의 귀여운 재롱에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못합니다.
학교에서 전화가 왔는 거예요. 얼굴은 시퍼렇고 퉁퉁 부어있고, 아니 잠시만요 하면서 다시 봐도 내 애가 내 애가 아닌 거예요.
이천십구 년 구월 백 킬로그램이 넘는 철제 방화 셔터가 교실로 가던 서홍 군을 덮쳤습니다. 병원으로 후송된 서홍 군은 오랜 기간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습니다.
우리 서홍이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이겨내면 된다, 서홍아.
몇 달 뒤 겨우 의식은 되찾았지만 영구 뇌손상과 사지마비 진단을 받은 서홍 군은 눈만 겨우 뜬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불이 난 것도 아닌데 갑자기 내려온 방화셔터. 방화셔터 램프에 불이 깜빡이자 시설관리 담당자가 임의로 방화셔터 스위치를 눌렀던 겁니다. 검찰 기소 과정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은 교장을 제외하고 관계자 세 명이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지난 십이일 일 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서홍의 가시를 자꾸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서홍이한테는 가시 물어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이 속상해요, 솔직히. 학교 측에서는 아무도 책임을 안 지려고 그러고, 교장 선생님은 그래도 그 학교를 관리하는 책임자잖아요. 그러면은 학생이 안전 한 명이라도 이렇게 못 챙겨준 게 돼서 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말을 나오는 게 나는 이게 사람의 도리라고 생각하는데 안 하더라고요.
게다가 학교에서 당한 사고인데도 서홍 군은 간병비조차 제대로 지원받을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학교안전법이 바뀌면서 오는 삼월부터 간병비를 받을 수 있게 됐지만 막막한 현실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너무 감사하지만 너무 오래 걸렸었고 비급여는 안 될 것 같아요. 법이라는 그 법은 간병비 지원만 되는 거예요. 치료를 자꾸 쭉 이어줘야 되는데 지금 끝이 없는 길을 자꾸 가야 되는데.
어느 갈 때마다 병원에도 방화 셔터가 그렇게 많아요. 그 길을 못 건너겠어요, 내가. 일단 방화 스크린은 다 바꿨으면 좋겠어요. 학교가 좀 진짜 정말 안전된 학교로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고의 근본 원인은 설마 사고 나겠어라는 이런 안일한 의식입니다. 아이는 아무런 잘못 없습니다. 위험을 인지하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그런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어른들은 그런 어린이의 특성을 감안해 가지고서 안전조치를 지속적으로 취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아직까지 안전 전문성이 부족해요. 안전 전문 강사를 배치해야 된다고 봐요.
그날 서홍 군을 짓눌렀던 방화 셔터는 가족들 삶까지도 흔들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 가족 되게 위태롭거든요. 어떻게든 정신 차려보려고 내가 내 발로 정신과 찾아간 거예요. 우울증약 안 먹으면 자꾸 생활이 안 돼요. 큰아이는 그 사고를 너무 목격해버려가지고 처음에 충격이 너무너무 컸어요. 그래서 지금도 심리치료를 받고 있고,
하지만 서홍 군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겠다는 가족들.
그래도 내가 말함으로써 경각심도 더 생기고 아, 우리 학생들의 안전도 더 챙겨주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 나왔어요. 그리고 또 서홍이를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서홍아, 우리 다리 힘 기르게 전기치료할까? 보자, 옳지? 옳지? 직접 서홍이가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다 이런 상상 많이 해요. 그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치료 쭉 하려고요. 응.